왜 말해?
배가 아파.
하나, 둘, 셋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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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현기증 난단 말이야.
맞습니다.
자, 저희가 내돈내산 저희가 돈 주고 샀습니다.
언박싱.
자, 아예 인사 먼저 해야지. 자, 안녕하세요.
브라방.
이십 대도 먹어보고 사십 대도 먹어보는 이공사공 TV의 먹방 리뷰. 오늘은 크리스피 크림 도넛의 양념치킨 도넛과 여러가지 피디들이 고른 맛있는 도넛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!
그거 해도 돼.
브라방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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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브라방 하더만.
그죠, 브라방. 저희 시그니처 먹을 때 브라방 해주셔야 돼요.
아니, 그럼 설명 한번 해주세요.
브라방. 네. 자, 일단은 같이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요?
무식해 먹겠다 야.
어쨌든 다 밀가루잖아 지금.
그죠, 다 밀가루죠.
빰빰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
짜짜짜 짜짜짜 다음 세트 짜짜짜짜.
찢었다.
짜짜짜짜.
찢을까봐.
닭다리.
다리 잡고 삐야 삐야.
이걸 뭘, 뭘 박아놓은 거야?
뭐
이거 그냥 종이 같은데?
종이야?
네.
먹는 거야 종이?
아니,
난 아까 치킨 시켰다 그런 줄 알았어.
나도 치킨인 줄 알았지.
아, 대신, 대신에 드실 때 브라방 하셔야죠.
내가 한번 먹어볼게. 브라방.
넣었다 뺐다 지금.
<laughs>
브라방.
아, 약해 약해. 가볍게 브라방 하시면 안 돼요.
야, 그 치킨 그거 나왔어.
엄마 안 맞지?
아씨, 이상 뭐 잘 모르겠어 아직.
좀 이상한 것 같아. 브라방. 내가 먼저 먹을게. 야, 애매모호하다.
브라방?
음, 잘 모르겠다.
엄청 맛있는 맛은 아닌 것 같아.
전 괜찮은데?
브라방. 어, 브라방.
브라방.
안에 빵 부드럽고 잼도 미묘하게 어울려.
어.
이십 대의 맛.
나도 뭐 그래.
이렇게 하고 먹어야 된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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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야, 너 하나 먹어봐. 이거 하나 먹어봐.
어떤가?
진, 어.
여기 안 빨리 먹어.
이십 대 초반의 맛.
야, 이렇게 하고 먹어 넌. 여기가.
솔직한 어.
평가 좀 해줘.
저거 새로 나온 거잖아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새로 나왔지.
아니, 이렇게 해야지 먹을 수 있어 지금.
빨리.
내가 보니까.
아니 너는 이거 하지 말고 눈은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.
이거 치킨 진짜 치킨?
이거 먹어봐. 치킨.
치킨 맛이라고요, 진짜로?
진짜 치킨 맛이야.
아, 그래요?
치킨 맛이야.
어.
어.
나 무슨
그래, 이쁘게 산뜻하게 구독자분들이 막 그냥 흘러 들어올 수 있게.
그래.
이렇게 먹으면 몰라. 아니
그래, 한 방에 먹어야 된다니까. 그래, 확 한 집에서 먹던 스타일로 먹어봐.
그 맛이네.
어떤 게 맛있어?
깡정?
닭강정?
아닌가?
괜, 괜찮지 않아?
아니, 맛이 없어.
야,
네, 이거는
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.
많이 갈릴 것 같아.
형 이거 초콜릿 하나 먹어도 돼?
아, 드세요 드세요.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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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근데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 돼요, 비주얼.
안 어울려요.
아, 나는 어, 나 이거 한 입에?
와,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. 한 입에 먹어봐.
아, 이걸 이렇게 쫙.
눌 아니 그거 누, 눌러면 뽀잉 된단 말이야.
아, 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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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잼이.
그거 맛있는데.
진짜 딸기잼이네.
어.
어떤 거 드셔보시겠습니까?
나 꼭 먹어야 되는 거지.
네, 꼭 빨리요.
너는 이런 거 먹어. 이게
너무 든든해요.
골라. 아, 싫어.
이거?
나 이거 이거
어. 로투스가 뭐야?
그 커피 과자.
아, 아, 브라방 한 입에.
와, 이거는 진짜 이렇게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.
화장실 가야 되니까.
Oh my god.
난 다 가능하다.
브라방. 이건 그냥
브라방 브라방 브라방.
한 입에 먹어봐. 되긴 되네.
야, 너 바보 같다, 야. 왜 그래, 야.
나 토하겠다, 야.
<laughs> 그래.
어차피 한 번에 니네 다 치워.
응.
아니.
로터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?
야, 근데
응.
근데 이거 먹을만한데?
이거 맛있다.
뭐 드세요?
음.
아니.
야, 근데 진짜 맛있어.
어, 난, 난 못 먹겠어.
드셔보실래요?
아니, no. No.
어.
No.
근데 얘 컨텐츠가
아, 진짜? 브라방.
콘텐츠가 안 야, 이거
브라방
비 와가지고 그냥 전 부쳐 먹으려고.
너무한다. 제니, 제니 실장님이 만들어준 오늘의 간식 요리 부추 부침개, 부추 게살전,
부추 게전?
개부추전.
게
게살 부추전.
아, 아 여기 드세요.
들어오지 말고. 그렇지.
사십 대여도 이게 방송 욕심이 되게 강하세요.
이것도 같은 밀가루긴 한데
아, 뜨.
브라 브라 브라방.
브라방. 아, 맛있네.
돌아서 그걸 던진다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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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머머머.
어, 존나 놀랬다. 아유.
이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다가 전으로 넘어갔는데 저희가 제일 중요했던 거는 크리스피 양념치킨 도넛 그걸 리뷰하려고 지금 찍는
뭐
아, 아니 근데 나는 아니야.
건데, 아니 아니 한 명씩 리뷰를 해야지.
나는 아니다.
크리스피 양념치킨 도넛은 어땠다? 자, 꼬마 형 먼저.
먹을만 했다.
흥철이 형, 원석이 형 리뷰.
제 스타일은 아니야.
무거성.
이거보다는 이게 더 맛있어. 하는 거야?
이거에 대한 리뷰를
이것만이냐고.
아,
해달라고 제가.
굉장히 맛있진 않았던 것 같아.
나, 나는 살 처음이라 먹어서.
자, 그 다음 이십 대 초반. 자, 다음 사람 얘기 좀 들어. 자, 이십 대 초반.
아, 왜 화를 내?
말을 안 돼.
어? 왜 화를 내?
다음 사람.
한 개는 먹을 만한데 먹기가 조금 힘들.
어우.
그, 그 말이 맞는 것 같아. 오빠도 하나 이상은 못 먹겠어.
네, 한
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어요.
이거 먹어.
그러니까 결론이 그냥 치킨을 시켜와서 먹는 게 낫겠다.
그냥 치킨을 시켜서 먹는 게 낫겠다. 그냥 치킨 시켜 드세요.
그래, 그러나
여러분들이라고 한번 먹어보라고 해.
뭐 진행을 잘해라. 뭐 마...
바람 되지.
자, 그럼 여기서 바로 끝내. 아니요, 끝낼 거예요. 자, 여러분들
하나에 얼마예요?
하나에 얼마야?
와, 봐봐.
아니 얼마야?
인사하는데 자기들끼리 다 따로 얘기해. 저는 먹었잖아요.
가성비를 봐야지, 가성비.
아니.
어, 몇 개.
아, 끝내 끝내.
아니 얼.
몇 개?
세트 세트.
이사공 티비에 이십 대가 먹어보고 사십 대가 먹어보는 리뷰
아, 이제 여섯 개잖아. 여, 세 개, 세 개 칠천 원.
아, 하나 이천 원이네, 거의.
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이건 해주세요. 자, 잘 먹었습니다. 브라방 이거, 여기까지는 해주세요. 자, 여기서는 하나 된 모습. 하나, 둘, 셋. 잘 먹었습니다. 브라방.
정신 진짜. 으아,
야, 야, 덮어 이거 야. 야, 야, 야,
형, 뭐래 왜 이러?
닭강정 양념이 있다.
먹어봐봐.
너무 짜고 빵은 너무.
아.
어, 아, 배 아픈데 똥이
너 혼자만 마, 너 혼자만
야,
들어갔나 봐.
맛있나 봐.
뒤지겠어.
야, 안 먹는데 한 입 먹더니.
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.